저기 들어가자, 위에.
맛있는 버섯초코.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야?
목적지가
어항 수산물, 수산물 직판점이네.
솔드아웃이 많네.
음, 생선 버터구이 이현이 줄라 그랬는데 품절됐다.
음, 생선이 엄청 쫄깃쫄깃.
맛있어? 내가 잘 찾았어?
두 개다. 이 간장을 많이 찍어야 돼.
이현이 밥도 나올 거야, 이현아.
음,
생강이 찍으면 맛있어. 생강이랑 간장을 찍어갖고 이렇게 먹으니까.
음, 음.
우롱차 갖다 드릴게요.
음, 한, 한 그릇 갖다 줘. 일본에 또 어떤 그 가게는 밥도 계산을 다 이거 카드.
음. 여기, 여기, 여기.
토마토 그려놨잖아.
자, 여기, 여기.
음, 음.
응, 응.
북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직진입니다.
귀엽지? 이, 이.
따양 따 뚝다가 아양 아양 내가 가다요. 아양 아양 내가 가다요. 아양 아양 초야했다요 초야했다요. 아양 아양 아양.
잘해, 그치, 내 새끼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어디 티비도 있다.
우와, 따라, 따따.
티비도, 티비도 있다.
또, 예예예, 봐. 따라라라따.
첫째 연이도.
어?
오호, 이거 방이야?
그러네. 아, 여기 화장실 따로 있고.
와, 진짜 넓다.
아, 세면장 따로 있고. 아, 세탁기 있고. 세면장이. 확실히. 아, 좋다. 오, 있어 보이는데. 지금도?
이거 아니 넘어서 같이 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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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계속이야.
그거 뭐 내년에 못 이겠다.
그리고
올해 마지막이네.
응? 따고요, 따고요, 따고요. 응, 네, 따고요, 뭐야, 따고요.
내가 그래, 골라.
어, 그러니까 제일 신청했네 그래?
아니, 그냥 체크아웃 할 때 결제하면 된대.
아, 먹고.
음,
근데 자기 몇 명 정도의 예산 이런 거 이런 거 안 하는갑다.
음, 그래서 먹으면 되나 봐.
그러게.
재탕하나?
뭐라고?
보였어요, 보였어요. 아랑, 아랑, 내가 갔어요. 아랑, 아랑, 아랑.
엘랑 엘랑 엘랑.
일로 봐, 여기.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이건 길어.
불가사리야.
이거 봐봐.
이건 성게야, 성게.
어, 이게 뭐지?
이거 봐봐.
어, 성게 미역국 맛있다, 이현아. 이현이도 정리 잘하고 청소 잘하지.
눈이 아프요.
음, 안 보여? 아, 눈에 이렇게 안경 같은 거 썼어?
거의 다 왔어, 할머니 줄게. 위험해.
할아버지 사랑해, 할아버지 사랑해. 할아버지 사랑해.
할머니.
응.
음,
응.
땡.
왜 땡했어?
이거 누르면 저기 선생님이 와주셔.
음. 음.
응. 이현이 자리에 앉을까?
이리 올까? 이리 먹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크림이 안 들었는데 크림이 들은 것처럼 완전 녹아 입에서.
이현이 너 봤어? 하트, 하트 있다.
저게 하트바인가 보다.
지나갔어? 안녕히 찍어주세요.
무슨 맛이야? 맛있는 맛이야? 룸에 가서 먹을 필요가 없었네. 팝콘 진짜 좋아하더라.
코, 옥수수 좋아하잖아.
음.
그래서 옥수수 좋아하는 거다.
어, 근데 그 캔 옥수수도 안 먹더라.
아, 캔옥수수도 안 먹어. 그러니까 식감을 또 중요시 여기는 스타일이라, 아이가.
음. 음.
봐봐.
음, 이거 나무야. 열매도 있어, 양아야.
엄마.
아니, 가위, 가위바위보 해도 저도 안 되는데, 어?
에어플레이. 에어플레이.
응?
Pork and sirloin.
포크.
Pork sirloin.
아, 설로인.
아,
Okay, uh, the pork and salami.
아,
아,
Okay.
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Uh, the suyoza.
아, 교자.
Uh, five minutes shabu shabu.
아,
아, 오케이.
아, five minute.
Okay.
오케이.
Thank you.
이야기 또 따라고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더 넣을게요.
이게 육수인가?
하차감 국수, 하차감 국수, 하차감 국수.
이건가?
얘네들은 육수가 없어, 일본 애들 특징이.
이야기 주세요.
이거지요?
음, 매콤해.
응, 소스 같다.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물에 하면 세 병원 가기 가고 싶어?
아, 참.
딱히 특별한 맛은 없다. 고기의 부드러움. 아, 이현이 거 정이.
수저.
정이까.
응. 오케이, thank you.
아, 진짜 짜자. 하이로. 하이.
준아, 남아비로 하나씩 나눠 먹을까?
네?
음,
어머치.
알겠어.
이게 뭐야?
그거 엄마 통이야.
우와.